안녕하세요. 꿈꾸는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디자인 제작 툴 캔바를 활용하여 수업을 하는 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캔바의 차별화된 장점 중에 하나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학생들을 초대하여 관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프로 계정을 가지고 있는 교사가 학생들을 초대하면 학생들도 역시 프로 계정의 혜택을 똑같이 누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캔바를 통해 온라인 콘텐츠 제작 관련 과제를 제시하고 취합하는 것이 가능하며 또 교사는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캔바에서 클래스를 만들고 학생들을 초대하는 방법, 개별 학생에게 템플릿으로 과제를 제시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학급이나 그룹에게 공동과제를 부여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캔바에서 클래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캔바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계정 설정을 클릭합니다. 그럼 왼쪽에 나오는 메뉴 중에 청구 및 팀을 선택하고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새 클래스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기본적으로 자신의 계정에 이름을 넣어서 누구누구의 수업이라고 수업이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이전에 수업이 있으시다면 그 수업을 활용하시면 되고 새롭게 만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학생들을 초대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새로 만든 수업이 있긴 하지만 기존의 수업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학생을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개의 수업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 개의 수업을 만드는 것보다는 자신의 메인 수업에서 그룹을 추가해서 학생들을 초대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만들어 놓은 디자인이 해당 학급에만 남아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여기서 내 디자인을 클릭하면 이렇게 굉장히 제가 그동안 만들었던 디자인들이 나오는데요. 이것이 다른 학급으로 갔을 때는 내 디자인 문서 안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메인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따로 학급 클래스를 만들어서 클래스룸을 운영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학생들을 초대하러 가보겠습니다. 자신의 클래스를 선택하고 그 클래스의 메인 화면에서 사람들을 선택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학생들을 초대할 수 있는 방법이 총 3가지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학생들에게 링크를 제공해서 초대하는 방법, 두 번째로는 구글 클래스룸에서 가져오는 방법, 마지막으로는 학생들의 이메일을 직접 다 입력하여서 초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학교에는 구글 클래스룸을 기본적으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은 사용할 수가 없었고요. 혹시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하시는 선생님께서는 캔바 계정과 자신의 구글 클래스룸 계정이 반드시 일치해야 하고요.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쉽게 자신이 원하는 학급을 선택해서 학생들을 모두 초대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초대 링크로 초대하기를 선택했는데요. 초대 링크 받기를 클릭하면 링크가 복사되었다라는 말이 뜨면서 학생들에게 이 링크를 바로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어떻게 하면 쉽게 클래스에 가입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학생들에게 자신의 계정으로 로그인하게 합니다. 이게 제가 만든 학생 예시 화면인데요. 학생이 처음에 이렇게 계정에 접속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제공했던 그 링크를 주소창에 붙여놓고 엔터를 치면 보통 학생들이 이렇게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가입이 되었다 뭐 이런 메시지가 안 떠서 그런데요. 사실 이렇게 한번 엔터만 쳤는데도 이미 캔바의 클래스룸 가입은 이루어졌습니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왼쪽 아래 보시면 Ally's Class라는 수업의 명칭이 생겼고요. 왼쪽에 뭐 학급 과제라든지 이런 메뉴가 새롭게 생긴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은 손쉽게 링크만 한번 입력하면 바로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원래는 구글 클래스룸을 사용하지 않아서 가입 절차가 굉장히 힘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학생들이 캔바에 가입만 해준다면 쉽게 클래스에 가입을 시키는 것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 개의 학급을 담당하고 있는 경우에는 좀 그룹이 나눠져 있는 것이 편리한데요. 오른쪽에 그룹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룹 생성 버튼을 누르고 그룹명을 뭐 학년도와 학급 이름으로 하면 좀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2021학년도 3학년 7반 이런 식으로 쓰고 그룹 생성 버튼을 누르고 그룹에 추가할 회원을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해당 학생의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이메일 주소 중에 앞글자 한두 개만 치면 바로 내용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소리라는 제 학생용 계정을 한번 넣어서 그룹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회원이 아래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고 나서 학생들에게 과제를 부여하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영미 문학 읽기 시간에 학생들이 책을 읽고 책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SNS 게시물 만들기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학생들이 그냥 이제 만들어라 하면 너무 막막할 것 같아서 대략적인 템플릿을 한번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맨 앞부분에는 책의 표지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부터는 학생들이 게시물 안에 넣어야 되는 내용과 활용할 수 있는 템플릿을 함께 넣어 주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좋아했던 구절 쓰기라든지, 그리고 이야기에서 주요 사건이 무엇이었는지 이미지나 텍스트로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제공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느낀 점에 대해서 그 책을 읽고 나서 어떤 느낌이 들었니? 이런 종류의 질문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템플릿을 학생들에게 개별적으로 제공을 하려고 하는데요. 제공하는 방법은 다운로드 버튼 오른쪽에 있는 점 3개 버튼을 누르고 추천, 공유, 인쇄 중에서 공유 안에서 메뉴를 찾아야 되는데요. 모두 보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과제라는 버튼이 나옵니다. 과제를 클릭하고 템플릿을 활용하여 과제를 제출해 주세요. 자유롭게 추가, 수정, 삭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떤 내용을 써야 할지 조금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버튼을 눌러서 과제를 수행해야 하는 학급, 그룹 또는 학생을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개인적으로 학생을 선택할 수도 있고 클래스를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클래스 내에 있는 그룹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아까 3학년 7반으로 했기 때문에 3학년 7반을 한번 선택하고 게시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과제가 게시되었다라고 나오고요. 그럼 이번엔 학생의 입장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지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알림 설정에 알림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 교사가 과제를 제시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학생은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은 이제 내용을 자신에게 맞게 수정을 하겠죠. 예를 들면 아무거나 눈에 띄는 걸로 수정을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내용을 넣어서 자, 이렇게 확실하게 어떤 내용을 수정했다. 그리고 다 완성이 되면 선생님께 제출하라고 했으니까 제출 버튼을 클릭하는데요. 이때 제목을 뭐 학생 학번이나 이름으로 제출하라고 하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사에게 보내기 버튼을 클릭할 수 있고 선생님 완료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도 보낼 수 있습니다. 교사를 선택하고 보내기를 누르면 다시 이제 선생님 페이지로 돌아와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고 보면 학급 과제, 왼쪽 메뉴 중에서 학급 과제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보면 아까 제가 엘리라고 해서 제출했던 이 과제가 이렇게 잘 나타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검토를 하면 아까 제가 바꿨던 부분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맨 왼쪽에 보면 디자인의 메모 추가라는 버튼이 있어서 메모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림을 좀 더 작게 줄여주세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메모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학생들에게 메모를 확인해서 피드백을 토대로 수정을 해봐라 라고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인적으로 과제를 부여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그 다음에는 예를 들면 학급 전체 학생들이 하나의 문서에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공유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학급 학생들 전체와 스토리보드를 함께 짜는 그런 활동을 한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것을 학급 전체에게 편집할 수 있는 권한을 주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점 3개 버튼이 아니라 공유 버튼을 누르고 편집할 링크 공유, 템플릿으로 사용할 링크 공유, 확인할 링크 공유가 있는데 이 중에 편집할 링크 공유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3학년 7반을 선택하고 권한이 편집 가능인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메시지를 입력합니다. 다 같이 스토리보드를 작성해 봅시다. 이렇게 완료가 되었으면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그러면 다시 학생의 입장으로 돌아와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으로 돌아가면 알림 설정을 클릭하면 디자인을 공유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이쪽 부분을 맡아서 이쪽 부분만 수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사진을 다른 걸 한번 넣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수정을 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작업한 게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교사 계정으로 들어가서 확인을 할 때는 홈에서 이번에는 학급 과제에 들어가면 방금 공유한 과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주로 학생들이 제출한 과제가 나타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나와 공유됨 이라는 폴더에 들어가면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아까 학생들에게 공유했던 그 문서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서 원본 수정 버튼을 누르면 아까 학생이 수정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확인하면서 예를 들어 선생님이 여기서 수정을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것도 역시 똑같이 학생의 파일로 들어가면 똑같이 나타납니다. 메인 화면에서 나와 공유됨을 들어가면 역시 이렇게 들어가 봤을 때 항상 원본 수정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면 아까 선생님이 수정한 것도 바로 이렇게 반영이 되고 누가 이걸 수정했는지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학급의 또는 그룹의 공동과제를 아주 손쉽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이제 캔바를 처음 본격적으로 학생들과 온라인 콘텐츠 제작을 하는데 활용을 할 생각인데요. 아직 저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라서 좀 더 공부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 캔바는 좋은 온라인 디자인 제작 툴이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활용해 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많이 바쁘실 텐데 힘내시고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